스트레스 받아 미치겠는데 어디다 이런 얘기를 할 곳이 없어요. 여기다라도 푸념을 좀 늘어놓으면 마음이 편할까 싶어 흥분된 마음으로 두서없이 적습니다. 3살 아이가 있고 현재 둘째 임신 15주째인 며느리입니다. 시댁 스트레스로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저희 시댁은 우리 집에서 차로 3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마다 의무적으로 시댁에 가고요. 평일에도 부르면 수시로 갑니다. 어쩌다 주말에 한번 빼먹으면 아버님이 어린이집에서 우리 아들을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안 계시고 시댁의 시아버님, 시할머님, 고모님 두 분이 같이 사세요. 친정은 차로 30분 거리에 있고 사실 이곳엔 저희 할머니만 계시고요. 제가 할머니 손에 컸습니다. 그래서 제겐 할머니 집이 친정이고요. 부모님은 차로 2시간 30분 거리에 좀 멀리 계셔서 저희 부모님은 자주 못 봅니다. 그나마 가까운 우리 할머니 집도 명절, 할아버지 제사 제외하고 1년에 5번 가나? 주말마다 시댁을 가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아기 잠시간도 있고 그리고 시댁에 가면 시엄마 7명에 기가 빨립니다. 시엄마가 왜 7명이냐고요? 시할머니 한 분, 시고모님 6분이 모두들 시엄마 같습니다. 시시콜콜 간섭하고 시할머니가 전화로 우리 욕이라도 한번 한다 치면 6명이서 그 얘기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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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그러다 한두 번은 저희에게 전화가 와요. 너희 지난 주말에 늦게 왔다며? 너 지난번에 시할머니보다 늦게 일어났다며? 그게 무슨 경우냐? 등등 사사건건 간섭합니다. 저희 아버님의 형제는 아버님 홀로 아들의 여자 형제 6명입니다. 그 6번 중에 한 분은 배우자와 사별, 또 한 분은 이혼 후 재혼, 나머지 4분은 이혼 후 홀로 계십니다. 그래서 명절이 되면 사별하신 고모님은 따로 제사를 지내고 시댁으로 오시고 자기에겐 친정이죠. 재혼하신 고모님은 시댁 2층에 같이 살기에 따로 음식을 하십니다. 나머지 4분은 명절 연휴 첫날이나 그 전부터 시댁에 와 계세요. 따로 당신들의 시댁을 안 가시니까요. 결혼 후 첫 명절에는 차례를 지내고 성묘를 갔다가 이제 가겠다고 하니 전부 다 왜? 어딜? 하시더군요. 신랑이 처가에 간다고 하니까 새 할머님께서 저녁에 와서 밥 먹어라. 이 많은 음식 누가 다 먹겠냐? 하시더군요. 대충 감 오시죠? 어떤 분위기인지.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앞서 있었던 일들도 어마어마하지만 그것들은 접어두고 이번 추석일만 말할게요. 이번 추석의 세 가지 이유로 너무 서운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첫째, 앞서 언급했듯 이 집안의 며느리는 저밖에 없습니다. 아버님 형제 중 아들은 아버님뿐이고 저희 신랑은 외동아들입니다. 지난 토요일도 시댁에서 시간 보내다가 왔고요. 일요일에 음식을 하는 날인데 조금 늦게 갔습니다. 오전 10시 반쯤에요.
일어나기는 8시쯤 일어났는데 아침에 갑자기 속이 안 좋아 자꾸 토를 하고 심지어 아들까지 커피가 터져 이불이며 뭐며 다 버린 상태. 수습하고 속이 편해질 때까지 변기통을 부여잡고 하다 보니 시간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왔습니다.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고모님 중 한 분이 야, 너희 왜 이렇게 늦게 왔어? 하십니다. 제가 입을 여는 순간 신랑이 사정을 설명하니까 아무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도착하니까 나물거리는 씻어만 놓은 상태고 이제 튀김과 전굽기 막 시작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 바로 앉아서 튀김을 하고 전 굽고 같이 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고모 두 분이서는 나물을 하시더라고요. 막내 고모는 가는 날까지 먹는 것만 하시대요. 그렇게 음식이 끝났습니다. 그러고 하신다는 말씀이 원래 네가 다 해야 되는 거다. 잘 배워둬라. 앞으로는 네가 다 해라 하시는데 너무 서운하더라고요. 며느리는 저뿐인데 저 아직 29살입니다. 명절을 책임지라니 고모님들도 다 미리 오셔서 계시면서 늘 명절 제사만 되면 이 얘기를 하십니다. 아기가 갓난쟁이라도 배가 만삭이라도 늘 들었습니다. 알아요. 예전 사람들 생각에 며느리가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거. 그렇지만 고모님들 손도 많은데 왜 굳이 저 혼자 해야 하는 건가 싶습니다. 저는 절대 저거 다 하고 싶지도 않고 할 능력도 없습니다. 둘째, 그리고 저희는 시댁에서 잠은 안 잡니다. 우리 집이 너무 가까운 탓도 있고 애가 어린 탓도 있고 고모님들이 다 와 계시니 잘 곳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늘 잠은 집에서 잡니다. 일요일도 음식하고 저녁에 시댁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앞서 말했다시피 친정이 30분 거리라 가깝습니다. 저희 친정 아빠 형제들은 아들만 5명이에요. 딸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연휴 첫날이나 주말 끼이면 그 전에 다들 내려오셨다가 당일 점심을 먹고 다들 처가로 가십니다. 제가 늦게 가면 못 볼 수도 있는 거죠. 제 여동생과 사촌들에게 연락이 와서 친정에 잠시 들렀다 오기로 했습니다. 사실 명절 당일 잔날 하루 이틀 정도 밤마다 친정으로 가요. 갔다가 좀 놀다가 다시 집으로 오기도 합니다. 우리 신랑이 우리 집 저런 사정을 알고 친척끼리 사촌끼리 사이 좋은 걸 아니까 제가 처녀 때 늘 그랬듯 그렇게 놀고 싶어하고 그 시간을 그리워하는 걸 아니까 자기가 먼저 시댁에는 우리 집에 간다고 하고 늘 친정 갔다 오자고 해줘요. 갔더니 첫째 큰아빠께서 버섯 세트를 주시더니 별거는 아니지만 사돈댁에 드리고 명절 잘 보내시라고 전해드려라 하시더라고요. 받아들고 다음날 추석 당일 아침 8시에 시댁에 갔습니다. 늦은 것 같죠? 저희 시댁 차례 10시나 되어서야 지냅니다. 아무튼 시댁에 가니 다들 씻고 계시더라고요. 선물을 건넸고 누구 하나 고맙다, 잘 먹겠다고 해라 말 한마디 안 하시더라고요. 고모님들은 그렇다고 쳐요. 시할머니, 시아버지조차도 정말 서운했습니다.
별거 아니라지만 사돈댁에서 보낸 건데 말이나 해주지. 이것 또한 제가 예민한 건가요? 셋째, 추석 당일이 큰 고모님 생신이세요. 이번엔 환갑이시라네요. 그냥 시댁에서 음식도 많으니 미역국만 끓여 밥이나 함께 하자고 자기 집 차례 지내고 오후 늦게나 내려오신대요. 그렇지만 기다리기 좀 그렇더라고요. 여긴 경남입니다. 저희 친척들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에 사시고요. 명절 당일에 다들 가시니 얼굴이라도 제대로 봐야 하니까 말도 못 꺼내고 있는데 신랑이 그래도 가겠다고 나섭니다. 그래도 명절인데 처가에 가야지 하더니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로 왔습니다. 12시쯤. 도착해서 집에서 밥을 먹고 피곤해서 한숨 잤네요. 임신 초기라 그런지 잠이 너무 쏟아져요. 자고 있는데 5시 반쯤 신랑 폰으로 전화가 와요. 신랑의 고종사촌 형이네요. 우리 온다고 했는데 왜 갔냐? 안 올 거냐? 아, 가족도 많은데 명절인데 좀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만 환갑이시기도 하니까 다시 시댁으로 돌아갔습니다. 도착한 6시, 저녁 먹고 앉아서 놀다 보니 9시, 신랑이 먼저 가자고 일어서더라고요. 고모님이 어딜 가냐 물으십니다. 다시 처갓집에 가겠다고 했죠. 아직 용이도 안 왔는데 좀 있으면 올 건데 보고 가지 하십니다. 신랑이 시간이 벌써 9시잖아. 애도 씻겨야 되고 다시 처가에 가야지. 장인 장모님도 기다리시는데. 그래도 용이도 온다는데 보고 가면 되지. 듣다 듣다 화가 나더라고요. 고정 사촌동생이 중요한가 봐요. 저희 부모님이 중요한가요? 그래서 저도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부모님, 저희 아빠도 내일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뼈로 통하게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가방 챙겨 밖으로 나왔는데 차키를 놓고 왔다며 신랑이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닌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거기는 자주 보는 사람이지만 여긴 오랜만에 보는 사람인데 좀 보고 가고 더 놀다가 가면 되지. 뭐가 그렇게 급해서 자꾸 가려고 해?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친정에서 보낼 시간에 고모님 생신이라고 다시 내려가서 저녁을 먹었고 이제 다시 친정으로 가겠다는데 친정도 자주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가고 싶어도 못 가요. 보고 싶은 부모님은 주말마다 가야 하는 시댁 때문에 진짜 잘 못 봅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우리 아빠랑 시간 좀 보내고 싶다는데 그래서 저도 모르게 들어가서 말해버렸습니다. 부모님, 고모님들도 친정에 와 있으시잖아요. 친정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니 편하고 좋으시죠? 그런데 왜 저는 친정 가면 안 되고 우리 아기는 왜 외가에 가면 안 되나요? 사실 이렇게 다시 온 것도 저희 친정 부모님이 배려해 주셔서 온 거예요. 고종 사촌보다는 저희 부모님이 먼저 아닌가요? 너무 흥분이 되어서 다다다다 말하고 나오는데 뒤로 웅성웅성 난리를 치는 목소리가 들리고 저는 막상 할 말을 하고 나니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그렇게 차에서 한바탕 울고 신랑은 미안하다며 그냥 앞으로 시댁 가지 말자고 하더군요. 명절 때 부모님 걱정 끼쳐드리 싫어서 눈물 닦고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친정에서 지냈습니다. 한편으로는 불안하고 마음이 안 좋았지만 그 시간만큼은 친정이 최고였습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일곱 명의 시어머니가 저를 잡아먹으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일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질렀고 될 대로 되라는 마음이에요. 신랑은 계속 고모님들 전화 돌아가면서 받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한숨 자고 싶네요. 후기. 그냥 누구에게라도 털어놔 마음 좀 풀어야겠다 생각해서 쓴 글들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댓글이 이어질지 몰랐네요. 한 분 한 분 댓글 다 읽어봤습니다. 고모님들이 모두 시댁에 사시는 건 아니고요. 2층 주택의 고모 한 분이 시댁 2층에, 한 분이 1층에 사시고 또 한 분은 차로 5분 거리에 사십니다. 나머지 세 분은 차로 2시간 거리로 떨어져 사십니다. 뭐 향후 몇 년 후 또 한 분이 내려오실 거지만요. 시고모님들이 시아버지한테 얹혀 사시는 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시아버님이 고모님들한테 많이 혜택을 받으시고 현재 같이 사시니까 빨래며 뭐며 원래 와이프가 해야 할 것 다 고모님이 해주시니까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곧 같이 사실 것 같기도 해요. 왜 모두 이혼인 집으로 시집갔냐 하시는데 사실 저희 친정 부모님도 제가 유치원 때 이혼을 하셨고요. 지금 새엄마 오신 지 10년이 넘었고 어릴 때 엄마 없이 지낸 게 너무 마음이 아팠기에 나보다 내 동생이 아파하는 모습을 고스란히 보았기에 그렇다고 해서 절대 우리 아빠가 나쁘지 않다는 걸 알기에 돌도 안 돼서 부모님의 이혼으로 엄마 얼굴조차 모르는 우리 신랑이 안쓰럽고 공감도 되었고 그래서 더 빨리 친해지고 서로 아픈 마음 더 보듬어 주다 보니 정말 신랑 하나만 보고 시집 가버렸네요. 그 사건이 있고 3일 정도 지난 후에 시아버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희 시아버지 신랑한테는 무서운 아버지이고 저에게도 무뚝뚝한 분이신데 그래도 전화도 처음 받아봤습니다. 시아버지 첫마디가 많이 힘들었냐 하시더라고요. 그 한마디에 왈칵 울어버렸어요. 아버님이 하시는 말이 사실 돌아가신 시어머니도 결혼 초에 시집살이 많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인 여자 형제들이 정도 많고 하지만 아무래도 시댁은 어려운 법이라 며느리가 많이 힘들었을 것 같다며 그럼에도 늘 웃는 얼굴이라 잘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하시네요. 시어머니가 있었으면 친정도 잘 챙기고 했을 텐데 자기도 시아버지는 처음이라 너무 생각이 없었다고 하시면서 앞으로는 명절에 오지 말라고 하시네요. 명절에는 친정에서 푹 쉬고 두세 달에 한 번 정도만 주말에 오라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고모들한테는 아버님이 편들어서 이야기를 잘 해놨으니 걱정 말라고 다 어른들이라 한번 대들고 이해한다며 신경 쓰지 말고 태교에 신경 쓰라고 하시네요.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분인지 몰랐거든요. 늘 무뚝뚝하고 대화도 깊게 해본 적이 없는 시아버지인데 좀 감동하긴 했습니다. 남편하고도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내린 결론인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일은 저질러 놓고 간은 작아서 사실 잠도 잘 못 잤는데 이제 다리 좀 쭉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댁 자주 안 가는 것도 너무 좋고요. 남편하고는 이사 계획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가까우니 길 가다가 만날 수도 있고 영 불편해서 안 되겠다고요. 그래도 이혼을 해야 하나 연을 끊어야 하나 극단적인 생각도 했는데 이렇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버님도 한번 저에게 이렇게 져주시고 신경 써주시니 저도 좀 마음이 수그러드네요. 아무튼 많은 조언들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정말 너무 신기한 게 아무리 친정 가까이 살아도 친정 부모님들은 전화도 안 하고 뭐란 말도 안 하는데 그놈의 시댁들은 왜 이렇게 맨날 오라가라 난리 법석들이래요. 참나 며느리 없을 땐 어떻게 살았대 이해를 못하겠네요.